날씨 개 좋네요. 오늘은 처음으로 카메라봉에다가 핸드폰 달고 하고 있어요. 지금 라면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일단 라면 가게를 찾아보진 않고 진짜 아무데나 갈 거예요. 뭔가 유튜브에 이미 엄청 많은 라면집 나와가지고 한국인들 절대 모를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게요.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저기가 야구장입니다. 야구장. 페이페이돔이라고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저까지 일단 가볼 거예요. 시간 많아가지고. 오늘 날씨가 여긴 밝고 저긴 좀 비 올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보통 좋습니다. 보통으로. 바로 집 근처에 학교가 있어가지고 음, 평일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네, 학교에. 근데 확실한 건 사람이 없으니까 찍으면서 말하는 거 별로 안 민망하네. 혼잣말하는 거. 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거울샷 한번 찍어볼라 했는데 거울이 구부러져 하나도 안 보이네. 일단은 아무도 모르는 곳을 가는 만큼 저도 이 길을 처음 갑니다. 거울샷. 어, 여기까지 왔고요. 원래 유튜브를 혼자서 진짜 조용조용 몰래 하려다가 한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말했거든요. 어떻게 하면 재밌을 것 같냐. 이름도 막 챗 지피티로 지어보고. 네. 들어가 봐도 되나? 동네 분위기 진짜 좋지 않나요? 대충 저거 기준으로 쫄로만 갈 수 있으면 걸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풀들 이렇게 되어 있으면 관리를 이렇게 하는 건가?
습할 것 같은데 되게. 우와, 잘 나온다. 일단은 말 안 하고 있어도 영상은 계속 찍고 있으려고요. 저번에 한 해보니까 진짜 영상이 조금밖에 안 나오던데 대충 다 찍어 놔야 될 것 같아요. 야, 이쁘다. 되게 좋다 여기. 나무 느낌. 잠깐 들어가 볼까? 오, 약간 신비한 느낌이긴 하네. 올라오나? 오, 씨발. 오, 어디까지 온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많이 걸었거든요. 걸어도 걸어도 마을이에요. 큰 돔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안 보여요. 가다가 그냥 라면집 있었으면 좋겠다. 저도 자전거 탈 걸 그랬나 봐요. 음. <laughs> 박탈감 드네. 아, 근데 좁은 골목길 걸으니까 기분은 좋네. 공부하려고 공부할 것도 챙겨왔거든요. 제가 자격증 같은 거 하나도 안 따고 와서 일본에서 보려고요. 나그네상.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라면집이 없나 해가지고 안 그래도 찾아봤거든요. <laughs> 주변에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나온 거 기준으로 제일 그냥 가까운 데 가려고요. 그냥. 아니 약간 원래 길거리 그냥 돌아다니면 라면집 나오는데 <laughs> 하도 안 나와가지고 찾아봤더니 그냥 없더라고요.
한 십, 십 분 정도는 다 걸어가야 돼서 제일 가까운 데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여기 걷고 있는데 여기 그냥 되게 한국 같지 않나요? 그냥 뭔가 일본 느낌이 진짜 거의 없어요 여기. 아, 시원하다. 오늘도 날씨 별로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면 별론데 좋아요. 근데 확실히 동네로 걷는 게 낫다. 마을길로. 어, 이게 좋죠. 저까지 저까지 이어지는 듯. 카메라 줌 많이 된다. 중간에 배팅? 배팅장? 발견했는데 궁금해서 올라가 볼게요. 안 그래도 최근에 왜 후쿠오카에는 배팅하는 데 없냐, 검-, 여기 검색해도 안 나왔었거든요. 다르게 검색한지 모르겠네. 한번 보겠습니다. 여! 진짜네. 어, あのすみません。こ、こっちで映像撮ってもいいですか？
うん、何ですか？
映像撮ってもいい？
ああ、はい。
ああ、ありがとう。
自分の分ってことですよね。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저거 배팅 하려고 들어갔는데 제 안 그래도 지갑을 딱 꺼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갑을 안 들고 왔더라고요. 아씨, 동전 지갑이 있었는데 얼마 있는지 봤는데 해봤자 삼백 엔? 이거 라면도 못 먹으러 가가지고 이러면은, 아, 그래서 일단 지금 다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아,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아, 확인하고 올걸. 아, 이제 어플 설치해놔야겠다. 짜증나네. 지금 다시 가고 있거든요. 네이버페이에서 현금 결제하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로 일본 여행했을 때 쓴 기억이 있어서 일단 한 번 더 물어보고 할 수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어찌어찌 성공했습니다.
아, 아, 힘들다. 너무 힘드네요. 도착했습니다. 아, 잠깐 했다고 땀이 났어요. 배고파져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식당 들어왔고, 음, 종류가 많은데. 어, すみません。
どうぞ。
어, 어, おすすめは何ですか？
あ、これはノーマルなラーメンです。
あ、はい。あ、おすすめがノーマルラーメン。
はい。と、これは、と、many many pork。
あ、チャーシュー。あ、あ、それ、こっちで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
チャーシューで。
はい。
はい。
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おいやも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
一番さんがラーツ
음. 음. 얇은 면이네, 얇은 면.
후추.
ラーメンです。
아, 음.
はい、いきます。どうぞ。
음. すいません。白ご飯も一つ。
白ご飯を、はい、すぐお持ちいたします。
はい。はい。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너무 좋다. 안 짜서. 여기 도전.
これね。
아, 美味しかったです。
はい、またお願いいたします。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이바라크 맛있었습니다. 어, 아, 안 짜가지고 너무 맛있었어. 놀러 갈까? 아, 배부르다. 다행히 페이페이가 되는 곳이어가지고 큐알코드로 결제하는 카-, 카카오페이를 어떻게 해결을 했습니다. 확인했, 확인하고 들어갔어야 됐는데 뒤에 다 드신 분이 페이페이 대 오네가이시마스 해가지고 아, 진짜 다행히 살았다. 막 가방에서 없는 현금 다 긁어 모으고 있었거든요. 동전 떨어진 거 없나. 진짜 다행입니다. 아, 어쨌든 라면 너무 만족했어요, 진짜로. 그래, 원래 생각했던 게 그냥 이런 도, 동네 돌아다니면서 라멘집 많으니까 원래는. 오늘 저 할 일은 끝났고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그 구도입니다. 여전히 해는 안 졌고 이렇게 쉬는 날에 뭐 하나 갔다 오면 피곤해서 자야 돼요. 오야즈미.